탐구2 아두 승강기 제어 활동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강기 동작을 우리가 이제 외부로 원격 제어하기 위한 코딩을 하려고 합니다. 준비물은 탐구원 회로를 그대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S4에 실행시켜 주시고요. 일단은 모터 구동 테스트 다시 한번 연결을 해볼까요? 탐구1에서 우리는 이제 모터 구동 테스트를 모터를 뺀 상태에서 모터 지지대에서 피처 테크닉에서 분리한 상태에서 순방향, 역방향 테스트 해봤는데 모터 지지대를 이제 견고하게 연결을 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속도는 150 정도로 하고요. 이런 테스트를 할 때는 작동장치 초기화를 항상 이렇게 불러와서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빨리 멈춰야 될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작동장치 초기화를 가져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면 이제 13번 출력 켜짐, 12번 꺼짐, 밑에는 12번, 13번 숫자가 반대죠. 반대 방향으로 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예, 지금 움직이고 있죠? 예, 예, 멈추고, 예. 지금 이제 한쪽 방향으로 움직여서 승강기가 위로 솟아 올라온 상황이고요. 반대 방향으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예, 모터 구동 테스트는 정상적으로 되네요. 자, 승강기가 리프트가, mechanical lift가 위로 올라가는 상황이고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정상적으로 코딩 활동을 진행할 수 있는 겁니다. 일단 변수를 먼저 설정해 볼게요. 변수 팔레트로 가서 변수 만들기를 선택하는데 on하고 off 명령어를 작성을 할 겁니다. 변수로 가셔서 이제 변수 만들기 플러스 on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플러스 off. 변수 만들 때 변수 이름 앞에 플러스를 붙여주세요. 예, 변수를 지금 두 개를 만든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인터넷 웹 주소 s4a.cat으로 가서 이제 안드로이드 메뉴로 이제 가려고 하는 겁니다. Hi S4A from the web. 우리가 1, 2단원에서 많이 이제 다뤄본 상황이죠. 인터넷으로 들어가셔서 s4a.cat으로 갑니다.
그러면 안드로이드로 가시면 자, Hi S4A from the web, 웹이 나오죠. 그럼 여기에 IP 주소를 입력을 해야 되는데, 예, 동작 메뉴로 가셔서 자, 우측에 원격 센서 활성화 눌러주시고요. 켜기. 그러면 편집 메뉴에서 IP 주소가 보일 겁니다. 그러면 이 IP 주소를 자, 여기에 예, 입력을 해주는 거죠. 입력을 해주면 변수로 설정했던 변수가 버튼 형태로 나타납니다. 네, 그래서 이 버튼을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우측 상단에 우측에 Broadcasted on, Broadcasted off 방송하기 메시지가 나오거든요. 이 방송하기라는 것은 이제 broadcast를 원격지에서 한다는 것은 지금 멀리 떨어져 있다고 가정하는 겁니다. 웹 접속하는 그 지역과 내 PC의 S4A가 멀리 떨어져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웹 접속을 건너편 방에서 하든지 아니면 뭐 부산에서 하든지 뭐 서울에서 하든지 이제 원격지에서 웹에 접속해서 내 PC에 접속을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방송하기를 내보낸다는 것은 그 방송하기 명령어를 내 PC가 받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예, on, off, 방송하기 요 세 가지 메뉴에서 이것이 형성이 되는 것이 보이죠. 예, 세 가지 메뉴에서 이것이 이제 형성이 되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코딩을 위한 이제 준비가 이제 다 끝난 상황이죠. 이제 코딩만 하면 되는 상황인데, 예, 웹 제어를 통한 아두 승강기 원격 제어 코딩을 하려고 한다. 자, 그러면 이것을 이제 원격지에서 명령을 내려서 지금 승강기를 제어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아날로그 1에는 예, 지금 조도 센서가 연결되어 있어요. 그러면 100보다 작다. 이 말은 어둡다는 얘기입니다. 자, 어두운 상황이면 디지털 10번, 즉 LED가 켜지고 부저 소리는 들리지 않은 상황에서 한쪽 방향으로 150의 속력으로 움직이고 100보다 작지 않다. 즉 100보다 크면, 즉 밝은 상태라면 LED는 굳이 켜져 있을 필요 없겠죠. LED가 꺼지고 부저가 255 음계 소리를 내면서 13, 12 숫자가 반대니까 반대 방향으로 돌으라 이 말이죠. 어떤 명령을 받을 때, 원격지에서 on 명령을 받을 때. 그러면 off를 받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네, off 명령을 내리면 LED 부저 다 꺼지네요. 그리고 모터도 정지를 하네요. 자, 코드는 이제 그렇게 어려운 상황이 이제 아니고요. 코드 분석을 끝냈으니까 실제로 코딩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on을 받을 때 자, 이제 제어문으로 가시면 무한반복문 항상 씌워주시고, if else문은 뭐 우리가 이제 너무나 자주 사용하는 거니까요. if else문 이제 한 상황이고, 그리고 연산 메뉴로 가시면 뭐뭐보다 작다. 자, 뭐가 작냐? 아날로그 1에 연결된, 즉 아날로그 센서는 지금 조도 센서를 의미합니다. 아날로그 1의 값이 100보다 작으면, 여기서 이제 100이라는 수치는, 예, 100이라는 수치는 방안의 밝기에 따라서 다소 융통성 있게 조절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랬을 때 디지털 10번, 즉 LED가 지금 어두울 때는 켜진다는 의미고, 디지털 9번, 즉 부저는 LED가 켜질 때는 부저는 돌릴 필요는 없습니다. LED가. 그 다음에 지금 속도와 관계된 것은 PWM 6번 핀에, PWM 6번 핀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예, 속도는 255는 좀 빨라요. 예, 아주 빠르게 움직입니다. 150 정도로 하고, 디지털 12하고 13번이 방향을 결정하는 상황이죠. 12번하고 13번이 방향을 결정하는 상황이다. 그리고 한쪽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얘기고요. 예, 이게. 자, 그렇지 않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뭐 똑같이 복사를 하면 됩니다. 일일이 이걸 다 해줄 필요는 없어요. 뭐 우리가 스케치 할 때도 뭐 복사 메뉴를 활용하는 것처럼 블록도 똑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아날로그 9의 값을 255라는 것은 이제 최대값이 아니라 이제 음계 일정이죠. 255라고 이 숫자를 12, 13으로 된 것을 13, 12로 바꾸고 디지털 LED를 꺼짐으로 해야 되겠죠. 이렇게. 예, LED를, 예, LED 요거를 이쪽으로, 예, 10번이 꺼지는 상태다. 자, 이렇게 되면 ON을 받을 때, 예, 관계된 명령어가 이제 맞춰진 상태고, 여기 좀, 예, 공간이 작으니까, 예, 넓혀준 상태에서 무한 반복문을 씌워주시고요. off를 할 때는 그냥 다 꺼지는 상태니까 복사해서 9를 0으로, 예, 이렇게 하면 끝나는 상황이죠. 네, off를 받을 때는 모든 것이 꺼진다. 자, 이것을 내 PC에서 마우스 클릭으로 이것을 실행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는 아주 먼 곳에서 원격지에서 IP 주소를 입력을 했어요. 이것은 미국에서 할 수도 있고, 서울에서 실험할 때 부산에 있는 친구가 IP 주소를 알려주는 거예요. 이 IP 주소로 들어가 봐라. 그러면 그 버튼이 있을 거야. 그걸 누르면 내 아두이노 작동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한다. 이렇게 부탁을 하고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우리가 이제 과학기술과 관계된 실험이나 어떤 스팀 학습 같은 경우 재밌게 해야 돼요. 예, 재밌게 해야지 우리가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이 키워지고, 특별히 우리 닥터 과학이나 아두이노 융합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키즈닥터 원생들을 대상으로 과제 집착 능력 극대화 전략입니다. 사실은 초등학교 이제 이 6세에서부터 해서 이제 11세까지 주 타겟으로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데, 현재 탐구하고 있는 것은 이제 한 저희들이 평균 2, 3학년 학생들, 한 3학년 정도의 학생들이 탐구하는 건데, 사실은 중고생이라도 피저 테크닉 조립하고 아두이노 연결해갖고 이거 외부로 원격 제어해봐. 고등학생이 할 수 있을까요? 못합니다. 예, 쉽지 않거든요. 예. 그래서 저희는 이제 단계적으로 전자회로 교육과 기계 구조물 교육을 3년 이상, 2, 3년 이상 이렇게 체계적으로 배우기 때문에 3학년 학생도 척척 해낼 수 있습니다. 좀 어려우면 끝까지 탐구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 과제 집착 능력을 키워줘서 결국은 프로젝트에 성공을 시키는 거죠. 이렇게 성공한 경험을 바탕으로 우리 아이들은 이렇게 두뇌 개발이 될 수 있고 IQ가 높아질 수 있고, 학교나 아니면 계속해서 이제 중고생, 대학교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 프로젝트나 팀 학습에서 주도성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인재로 자라나게 하는 것이 저희 키즈닥터의 교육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격지에서 이제 on 명령을 누르면, on 명령을 누르니까 지금 좀 <laughs> 많이 올라갔습니다. 자, on 명령을 눌렀을 때 승강기가 많이 올라가는 상황인데, 속도가 생각보다, 그죠? 예, 속도가 생각보다 빨라서 이걸 한 100으로 좀 속도를 늦춰주고요. 속도를 늦춰주는데, 배터리가 이게 이제 교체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배터리를 좀 오래 쓴 상황이면 숫자 값이 좀 어느 정도 높아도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은데, 배터리가 완전히 지금 9V 이제 새 겁니다. 그래서 속도가 상당히 빠른 상황이고요. 이 코딩을 모터 제어와 관계된 코딩을 하실 때는 모터의 방향을 제어할 수 있는 별도의 코드를 하고 작동장치 초기화 메뉴를 가져다 놓으셔서 모터를 어느 정도 이렇게 컨트롤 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예. 현재와 같이 너무 높이 올라가는 상황이면 예를 들어서 좀 이렇게 좀 원상복귀를 좀 해주고, 예, 원상복귀를 해준 상황에서 자, 원격지에서 이제 on 명령을 내려볼까요? 원격지에서 다시 한번 on 명령을 하면 삑 소리가 나면서, 예. 오, 그래도 승강기가 이 정도 속도면, 승강기에 만약에 사람이 타고 있다 그러면 이건 아찔한 상황이에요. 이 정도 속도면, 예, 여기서 이제 100도 빠른 상황이네요. 그냥 한 80 정도? 예, 좀 빠른 상황이니까, 예, 80 정도로 좀 맞춰주고, 예, 승강기는 좀 원상복귀를 시키겠습니다. 네, 작동장치 초기화. 그래서 다시 원격지에서 on 명령을 내려보겠습니다. 속도가 너무 빨랐어요. 네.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이제 보시다시피 어떤 경우가 있냐면 숫자 값이 80이다, 50이다. 물론 우리는 느리게 설정한다고 하지만 모터는 어느 정도 숫자 값 이상이 돼야지 움직이거든요. 최소한 거의 한 100 근처 이상서부터 움직여요. 좀 너무 숫자 값이 작으면 아주 느리게 움직인다. 꼭 그런 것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90, 100 이상 정도 돼야지 사실은 움직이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on 명령을 통해서 움직이게 한 다음에 off 명령을 순간적으로 내려보겠습니다. 일단은 자, 100도, 100인 상황에서 움직이는데 off 명령을 내립니다. Off. 자, off 명령을 내리니까 순간적으로 정지하죠. 자, off일 때 순간적으로 이제 정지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작동장치, 예, 둘 다 정지하고 다시 이것은 원상복귀를 합니다. 예, 작동장치 초기화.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해보면 on 명령을 내린 상태에서 자, 작동합니다. 움직여요. 나사가 돌아가고 위험하다, 멈춰. 멈췄죠. 예. On off 명령을 원격지에서 할 때 이것이 이제 작동이 됐고, 일단 올라갈 때는 삑 소리가 나는 상황이고, 내려올 때는 반대 방향으로 이게, 내려올 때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L, 조도 센서의 값을 볼까요? 조도 센서가 현재 A1에 연결되어 있는데 100보다 큰 상황이죠. 예. 100보다 큰 상황에서 삑 소리가 나면서 올라갔는데 100보다 작다, 어둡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둡게 하면 자기가 알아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얘기죠. 지금 이제 그 테스트는 안 해봤죠, 그죠? 예, 어둡게 하고, 자, 조도 센서가 이제 있을 텐데 자, 어둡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도 센서 쪽을 자, 어둡게 해볼게요. 이렇게. 그럼 100보다 작나요? 예. 아예 손을 갖다 대볼까요? 예. A1이 손을 갖다 대니까 예, 어둡게 되네요. 손을 갖다 댐으로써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원격지에서 잠깐 off. 예, 작동장치 초기화. 자, 지금 좀 반대 방향으로 다시 원상 복귀를 좀 시켜주겠습니다. 예, 원상 복귀를 좀 시켜준 상황에서 원격지에서 ON을 눌러줍니다. 올라가는데, 자, 어둡게 합니다. 자, 어둡게 해요. 반대 방향으로. 자, 밝아요. 밝은 상황에서 올라갑니다. 어두워져요. 자기가 알아서 내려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냥 멈춰요. Off. 자, 어둡게 합니다. 자, 어둡게 하니까 반대 방향으로 지금 되는 상황입니다. 반대 방향으로. 예, 밝으니까 다시 움직이고. 예, 그래서 예, 네, 조도 센서의 값에 따라서 자동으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동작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우리가 탐구한 아두 승강기, 예, 아두 승강기 작동을 우리가 성공적으로 이제 수행을 한 상황이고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원격 제어로 승강기를 동작시키는 원리는 뭐냐? 우리 아이들이 이제 재밌게 탐구를 했는데 마지막으로 그 원리에 대해서 잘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언어로서 설명을 한번 해봐라. 그러면 한 다음과 같은 정도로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외부로 접속 후 웹 주소지 PC와 연결된 내 PC에 연결한다. 원격지 PC와 내 PC를 인터넷으로 연결한다는 얘기죠. 그럼 PC에 설치된 S4A가 내 PC에 설치된 S4A가 아두이노와 직렬 통신하는 상황에서 원격지에서 외부로 명령을 전송하죠. Hi S4A 웹 어플리케이션에서. 그러면 내 PC에서 이를 받아서 S4A 명령문을 아두이노에 전송한다. 그러면 아두이노와 연결된 승강기를 컨트롤 할 수 있다. 한 이 정도로 설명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이 내용이 탐구 2였고요. 탐구 2와 관계된 내용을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두 승강기에 관한 해설을 진행했는데요. 이 시간을 통해서 아두이노로 제어 가능한 승강기의 전자회로를 성공적으로 구성할 수 있었나요? 또 원격지에서 외부로 승강기를 제어하는 코딩을 이해하셨나요? 예, 아두 승강기 융합 프로젝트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더욱더 재미있는 수업이 될 수 있도록 그리하여서 융합 사고력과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 과제 집착 능력을 더욱더 향상시켜주는 우리 선생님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D단계 4주차 아두 승강기에 관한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